지난 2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SK이노베이션의 글로벌 포럼. 바로 이곳에 전 세계 곳곳의 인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차세대 배터리, 환경, 친환경 소재 등 SK이노베이션이 집중적으로 육성 중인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춘 우수 인재들을 초청해 대대적인 영입에 나선 것인데요. 핵심 인력을 영입하기 위한 행사인 만큼 경영진이 총출동해 SK이노베이션의 그린 비즈니스 청사진을 직접 설명하고 미래 비전을 공유했다고 합니다. 김준 총괄사장은 파이낸셜 스토리를 직접 소개하고 배터리, 환경, 친환경 소재 등 주제별 토론을 통해서 현장 참석자들과 심도 깊은 논의를 나누며 적극적인 네트워킹 활동에 나섰는데요. 지동섭 사장도 SK온 출범 이후 첫 공식적인 행보로 직접 배터리 인재 확보에 나서 회사를 글로벌 톱 기업으로 키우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성준 환경과학기술원장, 이장원 배터리연구원장도 최신 배터리 기술, 재활용 비즈니스 분야의 스피치에 나서며 배터리 사업의 순항을 이끌 글로벌 인재 확보에 적극 나섰는데요. 이번 글로벌 포럼에서 쌓은 소중한 인연이 더 깊이 이어져 SK이노베이션의 그린 사업에 속도를 붙일 수 있길 바랍니다.